예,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음, 지금이 단기 반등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교롭게 그 다음날 예, 바로 빠지는 모습, 아, 여러분들이 아, 반등개미 틀렸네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지만 어, 다행히 <laughs> 정말 다행히 오늘 예, 그 단기 반등 자리라고 말씀드린 그대로 예, 회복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 영상 잘 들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단기 반등이 길게 가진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뭐 언제까지 이 단기 반등 추세가 유지가 될 거냐, 미국 그 주요 기업들, 예, 뭐 애플이라든지 뭐 테슬라라든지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등등 큰 기업들 실적 발표 전까지는 아마 어, 제가 봤을 때 어, 그렇게 급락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조금씩 예, 단기로 예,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 횡보하지 않을, 최소 횡보 정도는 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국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가 언제일까요? 어, 당장 십이, 칠월 한 십사일 정도부터 이제 발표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 이십삼, 이십사, 뭐 그때 정도까지 아마 예, 주요 기업들이 다 발표를 시작할 텐데, 어, 그때까지는 예, 뭐 최소 칠월 중순 정도까지는 아마 예, 한국장 역시 예, 어, 횡보 내지 살짝 예, 반등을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제 미 연준의 의사록이 예, 공개가 됐습니다. 뭐 워낙 그 연준 회의가 있고 나서 예, 파월이라든지 기타 예, 어, 인터뷰들이 이미 다 나왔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기대하는 바는 없었지만 그 내용 그 요약본 예, 보신 분들 안 계실 것 같, 같은데 보시면 생각보다 되게 매파적입니다. 뭐 매파적이란 말을 잘 모르신다면 예, 긴, 긴, 긴축이죠. 예, 금리 인상을 예, 강하게 하겠다. 경기가 회복이 좀 더 되더라도 어, 긴축을 좀 강도 높게 하겠다라는 워딩들이 나옵니다. 음, 그러면 여러분들의 주가가 떨어져야 되잖아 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시겠죠. 예, 그게 맞는데 제가 봤을 때 오늘 반등이 나왔죠. 미국도 어제 역시 나쁘진 않았습니다. 근데 어, 주가 떨어져야 되는데 일단 인플레로 인한 이제 긴축은 제가 봤을 땐 주가에 거의 다 선 반영이 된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저께부터 이제 단기 반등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아, 앞으로 이제 저런 이제 파월이라든지 연준에서 좀 강한 워딩이 나오더라도 제가 봤을 때 어, 인플레로 인한 긴축으로 인한 급락은 제 생각에 금방 회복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문제는 경기 침체로 장기적으로 이제 어, 주가가 천천히 천천히 가라앉을 가능성이 크지만 진짜 큰 위험은 어, 어제, 그러니까 그저께 올려드린 영상에서 말씀드린 금융위기, 특히 부동산 채권 문제, 부채 문제가 터지면 어, 폭락이 한번 나옵니다. 폭락이 나오고 그걸 회복하면 아, 모든 그 경제의 폭탄들이 제거, 제거가 되고 나서 이제 주가는 다시 서서히 우상향을 시작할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고 어, 세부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되게 긴 이야기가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쉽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음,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은 뭐 댓글로 물어보셔도 되고 뭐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듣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해서 그냥 말씀을 드리면 이제 지금부터는 인플레와 금리 인상으로 인한 긴축은 어, 지금 주가에 꽤 선반영이 거의 다 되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보여지고 어, 지금부터는 음, 제가 말씀드린 기업 실적 발표가 아마 굉장히 안 좋을 가능성이 커요. 근데 이미 뭐 컨센 자체를 낮춰놓은 상태이긴 하지만 그것도 채우지 못하면 급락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뭐 미국 기업들 급락이 나오면 한국 뭐 삼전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예, 급락이 나오면서 지수를 굉장히 끌어내리고 어, 거기에 이제 다른 삼전에 관련 뭐 일 차 벤더들이라든지 기타 한국 주식시장 자체에 어떤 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어서 같이 급락이 나오고, 근데 그거 회복이 될 겁니다. 예, 회복이 되고 이걸 반복하면서 어, 고점은 조금씩 낮아지는 횡보장으로 예, 빠져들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뭐 금융위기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폭락이 한번 나오고 폭탄이 다 이제 터지고 제거가 되면 그때 우상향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예, 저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나스닥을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을 안 드린 지가 꽤 됐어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 생각도 좀 있는데 굉장히 바빠서 이것도 지금 찍어 올리는 것 자체도 지금 시간을 어, 들여서 지금 올리고 있는데, 나스닥도 지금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지금 한국장과 어, 미, 예, 한국장과 미장이 그렇게 다르게 움직이진 않을 거기 때문에, 물론 어, 장기적으로 보면 나스닥이 훨씬 좋습니다. 예, 코스피보다는 나스닥이 훨씬 좋은 건 확실히 지금 뭐 변함이 없기 때문에 어, 뭐 장기 투자를 하신다면 어, 당연히 예, 미국 미장을 보시는 게 좋으시고, 대신 이제 한국장, 국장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예, 이렇게 영상을 지금 어, 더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나스닥은 아, 제가 주말이라든지 한번 예, 지금 꼭 보고 한번 올려드리는 걸로 이제 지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아, 이제 그거 말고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싶은 것들, 예, 이제 종목들을 좀 보자면, 어, 제가 봤을 때 이제, 음, 단기적으로 이제 낙폭이 좀 과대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낙폭이 과대한 종목들을 조금씩 끌어 이제 올라올 가능성이 큰데, 그런 종목들은 어, 뭐랄까요. 음, 자리들은 다 안 좋아요. 제가 되게 선호하는 자리는 아니, 아니에요. 이평선에서 한참 밑으로 떨어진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지지선이 없어 보여요. 물론 이제, 어, 최저점, 네, 단기 저점을 보고 여러분들이, 음, 뭐 매매를 하셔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종목을 잘 고르셔야겠죠. 근데 그런 종목들까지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그래도 지지선이 좀 보이는, 네, 종목들 위주로 그냥, 예, 두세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엠티라는 종목 크게 한번 보시면, 어, 지금 이 폭락장에서, 어, 지금 버티고 있어요. 여러분들 좀 되게 이런 종목들이, 아이고, 예, 이거는 이제 제가 보는, 예, investing, 예, 관련된 뭐, 어, <laughs> 그런 거고, 예. <laughs> 예, 잠깐, 예. 음, 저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비엠티라는 종목이 이 지금 폭락장에서도 그렇게 많이 지금 빠지지 않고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평선을 지금 버티면서 지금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지금은 힘이 있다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 빠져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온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지금 이거 버티고 있다는 거는, 어, 세력들이 지금 주가 관리를 하고 있지 않나 지금 보여지는 종목이고, 차트 뭐 크게 보면, 아, 뭐 주가가 뭐 낮진 않아요. 제가 좋아하는 자리들은 이런 자리, 자리들이죠. 이런 자리들인데 지금 상당히 슈팅 한번 나오고 지금 네, 조정을 받고 있어서 나쁘진 않, 뭐 낮진 않은데, 단기적으로 보면 지금 주가가 빠지지 않고 있다. 이런 종목들이 힘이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보시면, 아, 단기로 보시는 겁니다. 예, 장기로 보신다기보다는 이 정도 사백사십일 선 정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오랜만이라고 해서 잘 모르시면 안 됩니다. 예, 가격 이평선 저는 백이십일, 이백이십일, 사백사십일 선을 쓰고 있고, 주로 이백이십일 선과 사백사십일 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사이에 있는 종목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이백이십일 선과 사백사십일 선 사이에 있어요. 이런 종목이 무조건 올라간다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올라간다는 건 아니지만 어, 지금 이 폭락장에서도 지금 주가를 네, 지지하고 있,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탄력 있게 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손절은 이 사백사십일 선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천사백칠십 원? 여유가 있으신 분은 이 저점까지 잡으셔도 되겠죠. 근데 여기 이탈하면, 어, 손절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를 지지해 사백사십일 선을 지지하거나 여기를 지지하거나 여기를 뚫었어요. 뚫고 만약에 지지를 해준다면, 지지를 해준다면 이거는 뭐 한 이 여기까지나 뭐 한 여기까지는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한번 공부 겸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엠티라는 종목 말씀을 드렸고, 다음에는 음, ktis, 예, 이 종목 음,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지금 예전에 크게 슈팅이 한번 나고 지금 쭉 빠지는 모습이에요. 쭉 빠졌다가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어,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매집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그냥 추세를 돌리는 매집. 뭐 당장 길, 뭐 엄청난 슈팅이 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누군가 이, 어이구, 예. 예, 누군가 이 길고 긴 이 하락을 끝내는 지금 매집을 들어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다시 누르는 자리까지 왔거든요. 누르는 자리에 왔기 때문에 이거는 좀 흔들더라도 다시 이 고점이나 좀 뚫으면 한 오천 원? 한 이 정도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차트는 보여요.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 보면 그렇고 단기적으로 봐도 어, 지금 이 폭락장에서 지금 이건 빠졌죠. 예, 빠졌는데 예, 보실까요? 이게 지금 장이 안 좋아서 아까 비엠티하고 다르게 이건 좀 빠졌죠. 폭락장에서 빠졌는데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다는 것도 이것도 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백사십일 선과 이백이십일 선 위로 지금 살짝 고개를 빼꼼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를 지지를 해준다면 이거는 좀 흔들더라도 좀 위로 갈 수 있는 뭐 이천팔백 원이 됐든 그 위가 됐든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갈 수 있는 차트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야 될 거는 이런 차트를 좀 보셔야 돼요. 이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베스트는 아닙니다. 베스트는 아니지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비엠티처럼 빠지지 않는 종목도 힘이 있는 거고, 이런 종목도 있잖아요. 지금 뭔가 하려고 그랬는데 장이 안 좋아서 지금 빠진 모양으로는 보여요. 보이는데 굉장히 빠르게 V자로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 것들은 힘이 있어 보이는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오늘 뭐 그런 종목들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찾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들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필터링 해 보시고 좋은 종목 있으시면 그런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게 좋다. 회복이 빠르죠. 예, 이런 종목들 여기만 지켜준다면 예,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어 보이니까 예, 참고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ktis 말씀드렸고, 그리고 피엔씨테크는 제가 여러분들께 음, 오월 이십일 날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올라갔죠. 이, 이 고점에서 한번 물량 정리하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더 올라가면 여기서 이렇게 뭐 더 올라가면 뭐 그 한 절반 정도 파시고 나머지 물량 가져가시고, 이게 떨어지면 본전이 오기 전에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이런 차트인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면 너무 아쉬우니까, 물론 지금 그 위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피엔씨테크 크게 한번 볼까요? 크게 어떤 차트인지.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때 뭐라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앞전에 물량을 지금 여기 먹은 것 같거든요. 먹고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지금 당장 위로 가면 사실 진짜 베스트예요. 그냥 정말 속썩이지 않고 위로 그냥 이게 뭐, 예, 이게 누군가, 예, 매집을 하고 그냥 여기서 그냥 올라가면 좋겠지만 사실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예, 들어왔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흔들 가능성이 커요. 밑으로 막 삼십, 사십 퍼센트씩 뺐다가 한참 뺐다가 나중에 정말 한 몇 년 뒤에 갈 수도 있는 그런 차트로는 보여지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예, 단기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어, 아까 ktis처럼 예, 말씀드렸던 게 일단 빠졌어요. 이거는 뭐, 뭐 비엔티처럼 뭐 버팅은 아니지만 ktis처럼 빠졌다가 지금 금방 회복을 하는 모습이거든요. 이것도 지금 힘이 있는 거다. 빠르게 회복을 했고, 이거 한 번 더 뺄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만약 여기서 누가 봐도 지금 좋은 차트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 개미가 많이 올라타면 한 번 더 뺄 수 있습니다. 빼면, 빼면 그냥 놔주세요. 그냥 손절하셔도 되고, 뺐었다가 다, 다음에 이게 여기서 굉장히 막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데, 왔다 갔다 하다가 사백사십일 선을 확실하게 지지를 받으면 그때 한번 잡아보시면, 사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잡아보시면 이거는 한번 크게 슈팅이 날 수 있는 그런 차트로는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복잡한데, 이게 지금 당장 가면 좋겠지만 만약에 누군가가 물량을 잘못 실어가지고 <laughs> 많이 실으면 그냥 세력들이 어 그래 한번 더 죽어봐라 한번 뺄 수 있습니다. 빼고 좀 고생을 시키고 나중에 한번 크게 올릴 수 있는데, 어, 여러분들께 다 알 수는 없죠. 이게 언제 갈지는. 그래서 이게 사백사십일 선 뭐 지금 뚫었으니까 뭐 일 차 아주 그냥 뭐 내가 가진 비중의 뭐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 보시고 올라가면 그걸 즐기시고, 그게 아니라면 빠졌으면 좀 기다렸다 다음에 사백사십일 선을 확고하게 뚫고, 아마 뚫고 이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뚫고 나서 좀 말씀드리면, 음, 사백사십일 선을 어, 이렇게 빵 언젠가 뚫고 다시 음봉으로 이 사백사십일 선을 예, 한번 지지를 할 거예요. 몇 번 왔다 갔다 하다가 그때 이제 여러분께서 매수 타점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좀 버티시면 아마 이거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 차트로 보여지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피엔씨테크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아, 그리고 한 종목, 또 이건 좀 다른 차트긴 한데 아이에스씨라고 제가 예전에 예, 한번 분석을 또 드렸었죠. 예, 이거 괜찮다고 분석을 여기서 좀 분석을 드렸고, 예, 분석을 드렸고, 뭐, 뭐 좀 흔들긴 했지만 여기서도 올라가고 빼졌지만 다시 뭐 잘 올라갔습니다. 올라갔고, 근데 지금 눌림이 있고 다시 있는데 이런 차트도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 차트를 좀 크게 한번 보시면 이거는 낮진 않아요. 절대 낮진 않고, 제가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거의 전고에 왔습니다. 전고를 찍고 제가 한번 내려왔기 때문에 좀 내려올 가능성이 큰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차트는 좀 계속 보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께서 장기적으로 지금 아이에스씨를 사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사라는 게 아니고, 제가 여기서 저는 지금 여기서 분석을 드려서 뭐 이만큼 먹여 드렸다고 이제 생각을 하니까 말씀을 드린 건데, 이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런 차트를 하셔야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조금 뭐랄까요, 음, 안정적이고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은 예, 이렇게 우상향, 이런 종목들을 찾아보시는 게 여러분들께 좀 큰 숙제일 것 같고, 어, 공부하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아시겠죠? 지금 뭐 잡으란 말은 아니니까 예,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시고, 뭐 여러분들 요즘 음, 장도 안 좋은데 공부할 차트 없나 라고 보실 때 이런 차트를 꼭 한번 보시라는 거 아시겠죠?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고, 어, 음, 다음에 또 예, 좋은 영, 좋은 종목들 있으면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오랜만에 제가 텀이 좀 길다가 또 이틀 만에 촬영하려고 하니까 아, 좀 쉽진 않네요. <laughs> 아무튼 뭐 또 다시 자주 올려드리면 음, 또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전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반등개미였습니다.